사람들이 엄청나, 여기. 사진 찍느라고. 와, 넓기는 넓다. 음.
아빠 여기서 그건 아니야.
그걸 지금 그걸 찾고 있는 중이네. 아까 내가 봤거든, 보기는. 그 전망대. 그걸 봤는데 그쪽으로 가려고 지금 가고 있는 거야.
아, 사람 없, 여기 한 짓 가니까 그 찍으라면서.
아니, 그게 아니고, 여기, 여기서 하면 좀 그래요.
응.
좀 상황을 봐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까 내가 들어오면서 전망대를 어느 쪽에 있었는데, 저쪽인가?
이쪽엔 사람이 없는 것이 아닌가 본데.
음. 아니, 거기 우리가 지금 가는 곳이 한강 보이는 그쪽이야.
응.
지금 가는 곳이 한강이 딱 보이는 그런 곳이.
<laughs>
실제적으로 사람 있으나 없으나 사람 있으면 더 좋고. 아, 여기에 있었네, 여기. 아, 여기 전망대. 어쩐지 내가 봤는데 아까 이상하다 그러네. 이쪽이네. 진짜 까치도 있고, 까치 가족들.
저쪽에 사람 많이 찍어지니까 여기서 조용한 데서 얼른 찍고 그래요.
어, 조용한 데서 찍어야 되겠네. 여기서는 조금 그러겠네. 사람들 앉아있는데. 이쪽에 와서 찍으면 돼요. 또, 뭐, 왜 찍냐고 또 그런 사람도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 아까 저기서 찍자는 소리야.
일 차로는 카메라로 담을 수 있는 거 담고, 그렇게 하면 돼요. 여기도 사람 엄청 많네. 전망대. 여기는 한강이 내려다 봐요. 너무 좋네.
사진 찍는 사람 너무 많아. 여기 한강. 와, 엄청나다. 전망 최고로 좋다. 저 안에는 수상구조대 그것 배도 있고. 또 저기가 무슨 상암대교인가? 무슨 대교인가 긴데. 잠깐 있어봐. 이거 놔두고.
응.
여보, 뒤로 돌아봐. 이쪽 나 있는데도. 응. 와, 좋다. 가자.
저 내려가서 찍자.
응, 응.
저기서 찍어야 돼.
응.